아, 이곳은 제가 일 년 전에 발견한 밭자리입니다. 아, 잎변도 나오고 서성이 강한 개체들이 나오고 아, 단엽이 나올 만한 자리라고 생각했던 곳입니다. 여기는 불갑산에 있는 인근 산인데요. 불갑산에 포함되어 있는 산입니다. 여기가 아, 정상은 아니고 아, 마을에서부터 여기까지 올라오는데 한 시간 정도 걸립니다. 한 시간 정도 걸리는데 우여곡절 끝에 다시 숲을 헤치고 아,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여기서 좀 더 세밀하게 여유를 갖고 한번 탐란해 보겠습니다. 탐란하면서 인연초와 인연이 돼서 좋은 개체를 만나면 여러분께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 감사드립니다. 여기 아주 소형종 입변 형태를 잘 갖춘 난이 하나 보입니다. 좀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입장 세 입장짜리 이렇게 잎끝 마무리도 괜찮습니다. 그리고 까닥지변입니다. 자, 요런 개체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좋은 개체 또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아, 탐란하다 보니까 이 생강근이 몇 개가 있습니다. 여기는 산 거의 정상인데요. 아, 지금 몇 개체가 보이는데 저기도 있고요. 저기도 있고 몇 개체가 보입니다. 저 뒤쪽에도 한 두어 개체 보이는데, 아, 요게 엽성이 좀 당겨 볼까요? 엽성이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엽성 이곳은 한번 재란해서 살펴봐 보겠습니다. 재란했고, 아, 발부가 있습니다. 발부가 있는 촉입니다. 아, 세력은 아직 얻지 못했고 지금 이렇게 보니까 약간 본엽성으로 꼬여 있네요. 아, 재란했지만 아, 가져갈 개체는 아닌 것 같아서 다시 심어 주겠습니다. 영광학교 동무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영광 어깨동무입니다. 아, 이렇게 산행을 하다 보니까 이렇게 서성과 서반성이 있는 난초 하나와, 아, 이게 곤엽이지만 지금 잎 다 자란 건데요. 성촉이 됐는데, 아, 입병 개체로 발전할 수 있는 개체를 하나 만났습니다. 이 두 개체는 채란해서 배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채란해 보겠습니다. 아이고, 이거 벌부촉입니다. 벌부촉이고요. 이것은 자, 요거 한번 채란해 보겠습니다. 요것을 한번 채란해 보겠습니다. 요것이 좀 기대가 되는데 어떤 난초가 나올지. 아, 이것도 벌부촉입니다. 두 개 다 벌부촉이니까 벌부는 아, 떼어내서 여기다 다시 식재를 해주고, 요 두 개체는 한번 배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광 어깨동무였습니다.